이 길로 가면 아르타니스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난 약속을 지켰다, 암흑기사. 너희의 신관에게 내가 기다리고 있겠다고 전해라.
보라주님, 우리의 고위기사들이 그대를 돕겠다고 자원했습니다.
칼라를 잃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쉽진 않았지만 이제 다시 한번 섬길 준비가 됐습니다.
기사단이여, 이 위중한 시기에 용기 있게 나서주어 고맙다. 우리는 신관을 구할 것이다.
내 임무는 뭔가? 사이오닉 폭풍을 퍼부어라, 형제들이여. 이 혼종 노예들에게 기사단의 분노를 보여주자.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명령을 따르겠다. 같은 이 테란 악령에 대해 들은 바가 있다. 저들의 에너지를 집중시켜 환류로 전환하면 견뎌내지 못할 것이다. 하노라, 오락나탄, 영원히.
이쪽이다, 나의 군단이여.
기사단이여, 이쪽으로 합류하라. 어서! 보라준, 때맞춰 잘 와주었소. 아몬이 공허로 통하는 차원문을 열었다. 우리 모두 산산조각 나기 전에 차원문을 닫아야 한다.
같은 생각이야. 나와 내 군단이 아몬의 힘을 직접 받아내며 시간을 벌겠다. 하지만 차원문을 닫는 건 당신에게 달렸어.
차원문은 이 공허의 수정에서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 수정들을 파괴해야 차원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좋다, 그렇게 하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이 내 군락지로 접근하고 있어, 아르타니스. 저 수정들을 빨리 파괴해주면 좋겠는데. 여력이 되는 대로 내 저그 병력도 최대한 그쪽으로 보낼게. 잘 싸우라고, 기사단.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뭐지? 빨리 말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엘타로테사다. 오락.
신관이시여, 사원 전역에 다수의 에너지원이 숨겨져 있는 게 감지됩니다. 고대의 동력원인 젤나가의 함인 것 같습니다. 이 함을 찾으면 그 에너지를 활용해 태양핵에 사용할 태양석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젤나가의 함을 확보했다, 카락스. 전송을 준비해라.
믿을 수가 없군요. 영겁의 시간 동안 사용되지 않았지만 아직도 힘이 가득합니다.
우리의 힘을 바치리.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광물이 더 필요.
선택받은 자들이여, 아몬의 이름으로 이 이교도들을 처치해라.
어둠을 내쫓으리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생각이 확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군단이 사냥에 나선다. 당신의 기사단도 원하면 언제든 동참하라고.
지혜.
우리의 힘을 바치리.
수정을 지키던 병력이 모두 쓰러졌다. 어서 수정을 파괴해라.
영원히 섬기리. 아르타니스를 위해
수정을 파괴했습니다. 감지기에 따르면 이제 남은 수정은 3개입니다.
군단이여, 적들을 쓰러뜨렸으면 이동해라. 수정은 기사단이 처리할 것이다.
우리에게 불굴의 생각이 확고하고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지혜는 역경으로 같은 목적으로 우리는 하나.
수정 2개가 파괴됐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다음 수정 2개를 쉽게 내주진 않을 겁니다.
혼종이 우리 연결체 지점을 공격하려고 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어둠을 내쫓으리라. 명령을 따라
내 목숨을 아유해.
우리는 계속 나아 힘을 바치리. 우리는 다시 한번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어둠을 내쫓으리라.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따르겠다. 같은 목적으로 우리는 하나.
나와 내 부하들이 수정 쪽으로 공격해 들어갈 거야. 같이 가겠어?
수정을 지키던 병력이 모두 제거됐습니다. 이제 우리 전사들이 수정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수정은 하나입니다. 차원문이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수정을 서둘러 파괴해야 합니다.
혼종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혼종을 막아라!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어둠을 내쫓으리라. 계속 나아간다. 내 임무는 뭔가? 명령을 따르겠다.
아르타니스, 난 군락지로 후퇴한다. 병력을 다시 꾸릴 시간이 필요해.
생각이 확고하고 지휘 역겹도.
마지막 수정을 확보했다. 수정을 파괴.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적들에게 심판을 내렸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가 되어 밀려오는 아몬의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 용맹한 전투였다, 케리건. 우리와 함께해라. 함께라면 아몬을 물리치고 놈을 공허로 내쫓을 수 있다.
군단이 만신창이가 됐어. 병력을 재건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없다. 아몬이 내 동족들의 정신을 흡수하고 그 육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다. 난 기다릴 수 없다.
그럼 당신도 나처럼 해. 아군을 결집하고 적들을 정복하고 승리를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마. 생존은 처절한 거야.
우린 정말 다른 지도자군. 하지만 고맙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